트로트 가수 김용빈, 또 하나의 대기록. 1월 브랜드 평판 순위 공개. 2025년 1월 대한민국 광고계와 트로트 업계에 또 하나의 대기록이 세워졌다. 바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1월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기록한 것이다. 그의 이름은 광고계와 팬들 사이에서 이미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그가 등장하는 광고는 브랜드의 매출 상승뿐만 아니라 국내외에서 엄청난 화제를 몰고 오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상승세와 그가 광고계에 미친 영향, 그리고 그의 성공 비결을 낱낱이 살펴보겠다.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태자. 김용빈은 최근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로트 3분에서 뛰어난 실력을 뽐내며 명실상부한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태자로 떠오른 인물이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강력한 무대 매너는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으며 프로그램에서의 활동 외에도 그의 인기는 광고계에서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 3분에서 김용빈은 매주 진행되는 온라인 투표에서 꾸준히 1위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매력은 그가 등장하는 무대에서 극대화되며 그가 부른 곡 하나하나가 화제가 되고 있다. 그가 선택한 곡인 패티김의 이별은 그의 팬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인기를 끌며 유튜브 조회수 500만 회를 돌파하기도 했다. 이처럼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김용빈, 광고계의 황금 모델. 김용빈이 광고 모델로서 큰 인기를 끌게 된 배경에는 그가 지닌 매력적인 외모와 진지한 이미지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광고 출연은 단순히 브랜드의 얼굴을 내미는 것을 넘어서 브랜드의 신뢰도를 극대화하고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고 있다. 김용빈이 등장하는 광고는 그 자체로 하나의 마케팅 전략이 되었으며 그의 얼굴이 등장하면 브랜드의 매출이 급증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예를 들어 김용빈이 등장한 광고는 공개된 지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500만 회를 돌파하고 SNS에서는 김용빈이 사용하는 제품은 무조건 사야 한다는 댓글이 쇄도하며 그가 광고한 제품은 품절 사태를 겪기도 했다. 이는 단순히 그가 인기 있는 스타여서가 아니라 김용빈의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품질을 보장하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이다. 김용빈의 광고 효과, 상상을 초월하다. 김용빈이 광고계에서 끼치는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그의 광고 모델 출연료는 현재 대한민국 최고 수준에 달하며 분당 수익이 수천만 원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다. 또한 SNS와 유튜브에서 그의 광고 영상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그가 등장한 광고는 브랜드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최근 애경산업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면서 김용빈의 광고 효과는 더욱 극대화되었다. 애경산업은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한 이후 브랜드의 가치가 수직 상승하며 매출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김용빈의 세련된 이미지와 깔끔한 비주얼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를 제공한다. 그의 얼굴이 브랜드의 성공을 보증하는 수표 역할을 하며 광고주들은 김용빈을 통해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게 되었다. 김용빈, 광고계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김용빈의 광고 계약은 단순한 모델 계약을 넘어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광고 모델로서 출연료 외에도 브랜드와 협업하여 매출의 일정 비율을 배당받는 시스템을 채택했다. 이는 기존의 광고 모델 계약 시스템을 뛰어넘어 브랜드 성공의 일부를 직접 가져가는 방식으로 김용빈의 광고 계약은 미래형 광고 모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용빈은 매년 10억 원 이상의 배당 수익을 예상할 수 있을 정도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장기 계약 브랜드의 경우 추가 배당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계약 방식은 광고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으며 앞으로 다른 모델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되고 있다. 김용빈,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약. 김용빈의 성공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인기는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도 그의 키와 이미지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대한민국에서만 통하는 광고 모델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은 이미 다국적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으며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그의 얼굴과 이미지는 다양한 해외 브랜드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그는 국제적인 광고 모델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다. 김용빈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다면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광고 모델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제 김용빈의 행보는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글로벌 브랜드 앰버서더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대한민국 광고계를 장악한 그가 이제 해외 시장까지 정복할 수 있을까? 광고업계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입을 모은다. 김용빈, 글로벌 브랜드의 선택을 받다. 현재 김용빈은 일본, 중국, 동남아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대중성을 모두 갖춘 특유의 매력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원하는 조건과 완벽하게 부합한다. 한 해외 마케팅 관계자는 K콘텐츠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국 스타들이 글로벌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
하지만 단순한 한류 스타가 아닌 브랜드 가치를 직접 끌어올릴 수 있는 모델은 많지 않다. 김용빈은 바로 그 희소성 있는 모델이다라고 전했다. 특히 해외 뷰티 브랜드와 명품 브랜드에서 김용빈을 주목하고 있으며 이미 여러 글로벌 기업에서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업계 관계자는 현재 몇몇 글로벌 패션 브랜드가 김용빈과 장기 계약을 논의 중이라고 귀띔했다. 김용빈 효과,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다. 김용빈이 모델로 선정된 브랜드들은 단순한 매출 상승을 넘어서 브랜드 자체의 이미지가 급격히 향상되는 효과를 보고 있다. 애경 산업뿐만 아니라 패션, 화장품, 자동차, 식음료 업계에서도 김용빈의 효과를 톡톡히 체감하고 있다. 광고 전문가들은 이를 김용빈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며 단순한 모델 효과를 넘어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신뢰도를 상승시키는 강력한 마케팅 요소로 작용한다고 분석한다. 한 광고 기획자는 김용빈이 광고하는 제품은 무조건 고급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인식이 생겼다. 이는 브랜드 가치 상승에 있어 엄청난 효과를 가져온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김용빈이 광고한 한 화장품 브랜드는 출시 단 일주일 만에 300%의 매출 증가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 또 다른 식품 브랜드는 광고가 방영된 이후 한 달 만에 매출이 2배 이상 증가하며 김용빈 마케팅의 힘을 실감했다. 김용빈의 수익 구조, 일반 모델과 차원이 다르다. 김용빈이 벌어들이는 수익은 기존 광고 모델과는 차원이 다르다. 단순히 출연료만 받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매출의 일정 부분을 배당받는 시스템을 구축했다. 기존 광고 모델 vs 김용빈 광고 계약 방식. 기존 모델, 고정 출연료 지급. 김용빈, 고정 출연료 플러스 매출 배당, 일정 퍼센트. 장기 계약 브랜드의 경우 추가 배당 옵션 포함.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이건 단순한 모델 계약이 아니라 브랜드 공동 창업 수준이라며 이제 모델도 단순히 광고를 찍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성장과 함께 가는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말했다. 광고계의 패러다임을 바꾸다. 김용빈의 성공 사례는 광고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다. 과거에는 단순히 유명 연예인을 모델로 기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브랜드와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십 형태로 변화하고 있다. 이제 광고주들은 단순히 유명한 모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가치를 함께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적 모델을 찾고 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김용빈은 광고 모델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 그 자체로 자리 잡고 있다.
미래 전망. 김용빈의 다음 목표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광고 모델로 자리 잡은 김용빈. 이제 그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 업계 관계자들은 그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망한다. 실제로 여러 해외 브랜드와의 협업 논의가 진행 중이며 특히 럭셔리 브랜드에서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하다. 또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현재 해외 시장에서 김용빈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K-콘텐츠를 대표하는 얼굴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김용빈, 광고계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히 광고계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시장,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일본과 중국에서는 그의 광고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동남아에서도 그의 노래와 광고가 연이어 히트를 치고 있다. 최근 해외 유명 브랜드들이 김용빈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일부 브랜드는 그를 글로벌 홍보대사로 발탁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그만큼 그의 영향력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확장되고 있다. 해외 시장에서도 빛나는 김용빈 효과. 김용빈의 글로벌 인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의 독보적인 이미지, 신뢰감을 주는 비주얼, 그리고 폭넓은 팬층이 해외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점이 증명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는 한류 열풍과 함께 K-트롯의 인기가 상승하면서 김용빈이 주목받고 있다. 일본의 대표적인 소비재 브랜드들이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협상 중이며 그의 출연료 역시 국내 최고 수준을 넘어 해외 톱스타급으로 책정되고 있다는 소식이다. 중국에서도 그의 인기는 심상치 않다. 웨이보, 위보에서는 김용빈 관련 해시태그가 수천만 회 이상 조회되었으며 그의 광고 영상이 공유될 때마다 실시간 트렌드에 오를 정도다. 중국의 대형 뷰티 브랜드, 식음료 업체들이 그를 자사 브랜드 모델로 섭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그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에서는 김용빈이 등장한 제품이 단기간 내에 매진되는 사례가 속출하며 기업들이 앞다투어 그의 모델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김용빈, 미국과 유럽 무대에서도 통할까? 현재 김용빈의 목표는 아시아를 넘어 서구권 시장까지 진출하는 것이다.
일부 다국적 기업들은 이미 김용빈을 글로벌 홍보대사로 고려하고 있으며 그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을 고민 중이다. 미국의 대형 화장품 브랜드와 스포츠웨어 브랜드들이 김용빈의 세련된 이미지를 활용해 글로벌 마케팅을 추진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유럽의 럭셔리 브랜드 역시 그를 모델로 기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김용빈의 인지도와 영향력이 현재 아시아에 집중되어 있지만 그의 이미지와 스타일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며 곧 미국과 유럽에서도 김용빈의 광고를 볼 날이 머지않았다고 전망했다. 광고업계의 새로운 기준이 된 김용빈 계약 방식. 김용빈의 계약 방식은 기존의 광고 모델 계약과는 차원이 다르다. 단순히 출연료를 받는 방식이 아니라 브랜드와 공동 파트너십을 맺어 매출의 일정 비율을 배당받는 혁신적인 계약 구조를 구축했다. 이를 통해 그는 단기적인 수익을 넘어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를 창출하며 기업들과 상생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 애경산업과의 협업에서 이와 같은 방식이 적용되었으며 이를 계기로 다른 기업들도 김용빈과의 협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김용빈의 계약 방식은 기존 광고 모델 시스템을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전략이라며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 파트너로서 함께 성장하는 방식이 앞으로 업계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다. 김용빈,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까지 확장할까? 현재 김용빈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 자체로 성장하고 있다. 이에 따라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까지 확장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일각에서는 김용빈이 자신의 브랜드를 론칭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 특히 패션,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의 분야에서 김용빈의 이름을 내건 제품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으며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브랜드 론칭을 기대하고 있다. 또한 김용빈이 독자적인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설립해 후배 아티스트들을 양성하고 글로벌 시장에 도전하는 새로운 모델을 만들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다. 김용빈, 글로벌 광고 시장을 장악하다. 한계를 넘어 세계로 향하는 김용빈의 도전. 대한민국 광고계를 완전히 장악한 김용빈. 이제 그의 목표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시장으로 확장되고 있다. 현재 일본, 중국, 동남아 시장에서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도 그의 이름이 화제가 되고 있다.
광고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의 브랜드 파워는 단순한 국내 인기 스타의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 이미 다국적 기업들이 그를 주목하고 있으며 글로벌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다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평가하고 있다. 이미 일본의 대형 화장품 브랜드와 협업 논의가 진행 중이며 중국의 대표적인 전자제품 브랜드에서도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동남아 지역에서는 K-팝과 K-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스타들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김용빈 역시 이 흐름을 타고 최고의 글로벌 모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 김용빈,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의 아이콘이 되다. 김용빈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패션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세련된 비주얼과 남성적인 매력은 명품 브랜드들이 원하는 이미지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이에 따라 해외 유명 브랜드에서 그의 캐스팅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 최근에는 프랑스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 루이스 비탄, 구찌, 구치와 같은 글로벌 브랜드에서 김용빈과의 협업을 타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김용빈의 스타일과 이미지가 글로벌 패션 트렌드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향후 럭셔리 브랜드와의 협업이 기대된다라고 전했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은 국내외 다양한 패션 매거진의 표지를 장식하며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세련된 스타일과 압도적인 비주얼은 남성 패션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따라하고 있다. 김용빈, 글로벌 기업들의 홍보대사로 떠올랐다. 광고업계에서는 김용빈이 단순한 모델을 넘어 글로벌 홍보대사로 활동할 가능성도 높다고 전망하고 있다. 현재 다국적 기업들이 김용빈을 브랜드 홍보대사로 임명하기 위해 적극적인 협상을 진행 중이며 조만간 공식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자동차와 같은 국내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들도 김용빈과의 협업을 검토 중이며 그를 통해 해외 시장에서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김용빈의 영향력은 이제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섰다. 그는 브랜드의 가치를 직접 끌어올리는 프리미엄 브랜드 인플루언서로 자리 잡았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분석했다. 김용빈 신드롬, 앞으로의 행보는? 김용빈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를 넘어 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을 확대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강력한 팬덤은 앞으로 그를 더욱 높은 곳으로 이끌 것이다. 김용빈 신드롬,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 광고계를 장악한 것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으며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 영역까지 확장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 없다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이다. 김용빈의 브랜드 파워는 단순한 인기와 수익을 넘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김용빈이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김용빈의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어떤 역사를 만들어갈지 지켜보자.